박경호헬라어번역성경 New 요한복음 81절 말씀입니다. 거기서 유대 땅에 간 거죠. 갈릴리 땅에서 영적인 새로운 분위기를 말하는 걸 말씀을 드렸고, 이제 구원이라는 것에 들어가는 과정에 있음을 말하는 거죠. 그렇지? 갈릴리는 기본적인 가르침에 속한다면 유대 땅은 구원. 뭐가 다를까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이 가르침의 세계와 구원 세계는 다른 세계인데, 거기서 그들과 함께 거하셨으며, 그들은 누굴까요? 그들은 바로 사도들, 현재 당신 제자들이죠. 함께 거하셨으며, 쉽게 말하면 유대 땅은 뭡니까? 이것은 이제 그냥 지적인 세계가 아니라 실제로 같이 머무는 세계, 세대, 그러니까 이제 같이 어울리는 세계. 그러니까 이제 일주일에 한번 교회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냥 교회 사는 거, 그런 거죠. 이렇게 거의 이제 묻혀 있는 거. 그러니까 이제 거기 이제 학교 다닐 때 기숙사에서 학교에서 계속 있는 것처럼 그냥 함께 머문 상태입니다. 뭐 할까요? 세례해 주셨습니다. 세례라는 것은 그런 것은 죄를 씻는 것에 대한 죄를 씻는 것에 대한 어떤 그 대명사입니다. 세례라는 개념이 물론 다양하게 쓰였죠. 세례 개념이 뭐 고난의 세례도 있고 어디 이제 그 어디 들어가다 뭐 그런 게 있지만, 그러나 근본적으로 세례는 죄를 씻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가 씻겨지는 것이 유대 땅에 있는 겁니다. 씻는 것은 갈릴리에서는 그냥 오병이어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깨닫는 거. 그래서 말씀을 깨닫는 것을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은 구원이 도달하지 못합니다. 말씀을 깨닫는 이유는 뭡니까? 그것은 죄를 씻게 한 겁니다. 우리가 말씀을 깨달아지면 결국은 뭐가 알게 되냐? 내가 죄인임을 알게 되는 겁니다. 가르침이라는 것은요, 성경 아는 게 가르침이 아닙니다. 성경을 배우는 게 가르침은 아니에요. 이건 구원이 안 됩니다. 우리가 신앙을 하고 깊은 내용을 아는 것 소용없습니다. 뭐 가르침입니까? 나를 아는 겁니다. 나를 아는 거. 그게 가르침이에요. 내가 누구를 아는 것이 참된 가르침입니다. 거짓 가르침은요, 남을 알게 합니다. 뭐 인간을 알게 하고, 뭐 인간의 심리를 알게 하고, 뭐 그거는 참된 게 아니고 그거는 과학입니다. 진짜 가르침은 나를 아는 겁니다. 그래서 나를 깨달아지는 게 바른 가르침의 결과예요. 그러니까 갈릴리에서 유대에 못 오느냐? 그것은 남에 대해서 알고요, 뭐 신학에 대해서 알고, 그거는 아무 의미 없어요.
나를 아는 겁니다. 로마서의 7장에서도 사도 바울이 나는 곤고한 자로다 하고 뭐요? 자기를 알게 되거든요. 자기를. 이 사망의 몸, 자기를 알게 됩니다. 참된 가르침은요, 자기를 깨닫게 하는데 아브라함은 자기를 가리켜서 내가 티끌이라고 말합니다. 믿음의 것은 이 지적인 세계가 아닙니다. 믿음은 정서적인 세계예요. 하나님 나를 어떻게 보느냐를 아는 게 참된 앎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는 내가 너무 다른 거예요, 내용들이. 하나님 나를 볼 때 그 앎, 그 앎이 뭡니까? 나에게 애통을 준다는 거예요. 애통을 주지 않은 앎은 앎이 아닌 거예요. 애통을 주지 않은 앎, 지식들. 그거는 세상적인 도덕이나 윤리나 좋은 가르침에 불과한 것이지 우리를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우리가 변화되지 않는 이유, 나를 모르기 때문에. 이 신앙이, 이 세계는 그렇게 된 거예요. 내가 나를 알기 시작할 때부터 뭐예요? 애통이 됩니다. 내가 누구냐예요. 근데 이것을 막는 세력들이 있어요. 뭡니까? 그것은 뭐 직분의 세계. 내가 직분이 올라가면 내가 좋아진다고 생각해요. 때로는 헌신과 봉사의 세계. 내가 봉사를 많이 하면 내가 나아진다고 생각합니다. 때로는 하나님께 뭐예요? 남에게 인정의 세계. 남의 나를 높이 하면 내가 좀 좋아지는 줄 알고 우리 생각할 때는요. 그것은 하나님의 눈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 이게 많은 걸림돌이 되는 겁니다. 자기를 잘 몰라. 우리 영화 보면은 얼마나 악한 자들이 많이 위에 있습니까? 그런 거거든요. 우리가 내가 어떤 존재인지 알지 못하니까 애통으로 안 나가는 거예요. 어디로 나갑니까? 그 맛에 나가, 맛에. 남이 나를 인정해주고 나도 뭐 어느 정도 된 것 같으니까 나도 만족이 되고. 그러니까 종교적인 종교성은 있는데 신앙심은 없는 게 많습니다. 왜? 내면이 안 변해. 속이 안 변해, 속이. 겉은 변했다고 인정받으니까 박수 받는데 깊이가 안 변해요. 왜 안 변하느냐? 자기를 몰라. 자기를. 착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애통도 가짜가 되는 거예요. 가짜 애통. 진짜 애통이 안 돼.
진짜 뭡니까? 변화되는데 안 변해. 결국은 안 변해. 궁극적으로는. 그래서 뭐예요? 나중에 보니까 나중에 이탈되는 거예요. 이탈 사실은 원래 안 변한 거예요. 원래 이탈이라는 것은. 변하면 이탈이 안 되죠. 아무리 변한 것처럼 신용한 거예요. 변한 것처럼 하나님 앞에도. 우리는 변해야만 우리가 이탈 안 되고 유지가 되는 거예요. 자신 변해야만. 뭐가 변해야 됩니까? 바로 우리의 하나님께서 보시는 내용이 바뀌어야 돼요. 나에 대해서요. 하나님 우리를 보실 때 우리는 어떻게 보입니까? 우리가 어떻게 보일까요? 우리가 항상 죄인이에요. 항상 죄인이에요. 돋보기를 보면 어떻습니까? 빛이 나가죠. 근데 항상 죄인으로 느껴지는 거. 그게 바울이 깨달은 거예요. 로마 7장이에요. 항상 죄인. 벗어난 적이 없어 자기는. 하나님의 아버지를 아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애통을 주는 거예요. 애통을. 그게 죄를 씻게 만드는 겁니다. 또 뭡니까? 이것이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들어오시는 뭐예요? 단추가 되는 거예요. 단추가. 주님은 우리에게 안 들어오죠? 왜 안 들어오시느냐? 아니면 죄를 씻지도 않고 마음 아파하지도 않아. 날 원하지도 않아. 나를 원해야죠. 도저히 안 된다는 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도저히 안 된다. 근데 아직까지도 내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못해요. 내 힘으로 안 됩니다. 내 노력으로 안 돼요. 나는 의를 행할 수 없다는 점에 도달되는 거예요. 나는 의를 행할 수 없다. 왜? 항상 죄인이니까 의가 안 되는구나 하고 자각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 누가 날 돕죠. 나도 할 수 있다면 안 도와줘. 가서 누가 메고 있는데 아, 얘 할게. 못 도와줍니다. 짐 메고 가는 거예요. 죄의 짐을 메고 갑니다. 도저히 안 돼요. 어떻게 합니까? 아직 덜 깨달은 거예요. 내가 안 된다 깨달아요. 나는 도저히 안 된다가 돼야 돼요. 나는 도저히 하나님의 영광을 누릴 수 없고 도저히 하나님의 뜻을 쓸 수 없음을 깨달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그래서 우는 거예요. 우는 거. 울음이 안 나온다? 그건 애통이 아닌 거예요. 울음의 애통은 애통이 아니에요. 울음이 쏟아지는 거예요. 저는 이번에 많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저도 과거에는 울음이 안 터져가지고 고민을 많이 했죠. 울음 없는 거 가능한가? 근데 깨달았습니다. 울음 없는 애통은 애통을 애쓸 뿐이지 애통은 아니에요. 반드시 눈물이 나게 돼 있어요. 반드시 눈물 나게 돼 있어요.
안 나면은요, 죄는 씻기지 않아요. 그건 절대, 이건 절대적인 진리예요. 절대 씻기지 않아요. 왜 안 웁니까? 아직 자기를 모르기 때문에. 자기를 알면 안 울 수가 없어요. 우리는 나 자신의 고통으로 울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나 자신의 뭐 때문에 울 수가 있어요. 하지만 뭐 때문에 우느며? 그것은 내 죄 때문에 우는 거예요. 애통이라는 것은 내 죄 때문에. 뭐예요? 내 모습 때문에 우는 거예요. 내 모습 때문에. 환경 때문에 우는 게 아니라, 무슨 게 아니라 내 모습 때문에 우는 거예요. 왜? 너무 처절한 악인이기 때문에. 너무 처절하게 악인이니까 이것으로 우는 거예요. 울면 그 울음으로 드디어 거듭난 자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보혈의 죄를 씻게 돼 있어요. 그것이 없으면 구원은 없는 거예요. 구원은 있질 않아요. 왜? 이것이 통과돼야만 입이 들어오시기 때문에. 그래서 애통이 없는 신앙생활은 뭐예요? 그냥 거듭난 다음에 하다가 결국 천국이 어려워져요. 오늘날 기독교는 애통이 없는 세대에 살고 있습니다. 제가 어릴 때 다니는 교회들은요, 현재 우리처럼 울었어요. 우리처럼. 더 울을 수도 있고요. 더 세게. 그래서 교회들이 2층에 있는데 지나갈 때요, 항상 울음이 났어요. 아침 새벽 갈 때마다요. 그래서 일반인들이 교회를 싫어했죠. 맨날 운다고. 그리고 세를 놓기 싫어하고요. 그리고 건물주가 핍박했습니다. 당시는 개별 교회가 많지 않았으니까요. 세 들었으니까요. 그래서 결국은 교회들이 지하로 내려왔어요. 지하로요. 지하라는 소리가 덜 들리니까. 지금은요. 지금은 지상이나 지하는 의미가 없어요. 왜요? 울지 않는데 찬송으로 이방 사람들이 우리 미워하잖아요. 찬송으로는. 찬송 크면은요, 그냥 이해해요. 그런데요, 이 통곡이 오면 굉장히 듣기 싫어해요. 왜냐고요? 그래, 마귀 때문이에요. 마귀들은요, 애통의 소리를 굉장히 듣기 싫어합니다. 거북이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그 소리가 좀 안 나니까 지금은요, 교회 임대를 하고 싶어요, 건물주들이. 옛날에는요, 건물주가 이 임대를 막 할 수 없이 놓는 거지, 교회를 안 나가니까. 지금은 교회가 세를 잘 내거든요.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건물주가 잘 받아요. 또 교회가 대부분 크기 때문에, 한 탈을 다 쓰기 때문에, 편하기 때문에 잘 놓습니다. 망한 거예요. 자기를 모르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얼굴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은 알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가짜 알미예요. 하나님 알면은요, 내가 알게 돼요. 누군가를.
내가 알게 되는 건 하나님을 알기 때문이에요. 아, 자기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요, 그냥 방에 아니면요, 인정만 들어가는 거예요. 교회에 대해서. 목사 날 인정하고. 하나님께 인정을 받아야죠. 신앙이라는 게. 하나님께. 뭐 직분으로 인정받으려고 그러고요. 직분을 원하고. 잘못되는 거예요. 나를 알면요, 그걸 원치 않게 돼 있어요. 거꾸로예요. 날 알면은요, 그걸 원치 않아요. 장로, 권사 이런 걸 원치 않아요. 날 몰라서 그런 거예요. 목사를 원치 않아요. 날 알면. 왜 원할까요? 자기를 모르기 때문에 이게 지금은요, 전부 다 집사 교회가 전부 다 집사야. 오늘 다 집사야. 세례받으면 다. 전부 권사야. 전부 장로야. 전부 다 뭐예요? 다 직분으로 제가 된 줄 아는 거예요. 뭐예요? 하나님과 정반대로 하는 기독교가. 저럴 때는요, 목사가 되기 싫어가지고 도망다니는 얘기들이 가득 찹니다. 간증 가운데. 지금 그런 거 없어요. 왜? 다 목사 한다는 얘기예요. 하고 싶으면. 이게 무슨 기독교 얘기예요? 기독교 아니에요. 지금은 기독교가 아닌 걸 알지만 지금 기독교는요. 왜요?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모르기 때문이에요. 내가 누군가를. 자기가 된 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통도 없고 변화도 없는 거예요. 유대 땅은요, 구원의 땅이에요. 유대 땅에 가기 힘들어요. 대부분 사람들은요. 왜요? 유대 땅은요, 유대 땅은 우리가 구원의 땅인데 기초가 세례예요. 죄 씻는 거예요. 죄가 씻겨져야 말이지. 자기를 알려줘야 회개되는데 나를 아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나를 아는 게. 내가 알리면요, 우리가 그때 우리는 하나님이 가까워 오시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오라고 오는 분이 아니죠. 내가 바를수록 가까이 계세요. 안 바르면 멀리 계세요. 하나님 기초도 같아요. 그래서 내가 낮아지고 낮아지고 나를 알면은요, 알수록 내게 오셔가지고 뭔가 나랑 함께 머물고 싶어 하십니다. 항상 근처에 있고 싶어 하세요. 하나님은 우리 지극히 사랑하십니다. 근데 우리가 교만하고 악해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를 모르니까 하나님은 나를 멀리 하시는 거예요. 다윗이 뵀죠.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멀리하지 마옵소서. 우리의 축복은 고생하는 것도 안 하는 것도 아니고요. 우리의 축복은 형통도 아니에요. 우리의 축복은 이 땅에 있질 않아요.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우리가 뭘 원할까요? 우리가 무엇을 바랄까요? 죄로 오염되면은요, 다 땅의 걸 구해요. 우리는 하나님을 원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바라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내가 오라고 하지 않아도 내가 나를 깨닫고 그리고 앞에 애통이 있다면 하나님은 애통하는 자를 멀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애통하는 자를 가까이 오세요. 물론 구원이 아니라 할지라도요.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하십니다. 이게 복이에요. 하나님이 나의 복인 거예요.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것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원하는 것, 하나님을 바라는 것, 이것이 뭐예요? 이게 굳어지면 뭔가 이게 소망이 되는 거예요. 소망. 굳어지면 우리는 하나님을 내게 가까이 오게 하기 위해서 내가 나를 깨달아야 되는데 인간은 근본이 약합니다. 인간은 뿌리가 약해요. 나한테 어떤 것을 입력시켜도 인간은 안 변해요. 입력시켜도. 어떻게 합니까? 내가 죄를 씻지 않으면 우리는 안 변해요. 회개하지 않고 하는 변화를 도덕과 윤리라 불러요. 회개를 통해 변화를, 이게 뭐예요? 이게 드디어 이제 참변화가 시작되는 거예요. 왜? 회개는 우리에게 마음을 변화시키기 때문이에요. 중심으로의 변화. 이 변화가 뭐예요? 이 변화가 바로 나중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들어오시는 뭐예요? 근거가 되는 거예요. 근거. 예수님은 우리에게 잘 안 들어오시죠. 어떻게 변하냐? 내가 성령으로 변해 들어오시는데 회개를 많이 해서 내가 드디어 제일 말씀은 그때 이제 마음이 좀 변화가 돼요. 물론 변화가 온전한 건 아니에요. 기본적인 변화예요. 어떻게 변하냐? 율법을 행할 정도의 변화예요. 행할 변화예요. 그때 우리에게 그래서 구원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 구원을 얻겠다면 뭡니까? 우리는 다 벗긴 거면 당근이에요. 무조건 회개로 나갑니다. 마치겠습니다.